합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주실 말씀을 사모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셔서 말씀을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아멘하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시고 믿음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말씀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이번 국회 국회에서 두 번 아동학대 신고를 접수받으면 그 즉시로 아동과 보호자를 분리하는 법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에도 아동학대가 만연해서 많이 일어나고 있었는데, 에, 뭐 한국의 특별한 정서상 그걸 그렇게 문제 삼지 않았는데 통계를 내보고 조사를 해보니까 너무 가정에서 아이들이 학대에 시달리다가 목숨을 잃는 아이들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부모의 책임으로만 둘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나라가 개입을 해서 장차 이 아들이 자라나서 그 부모의 자식만 되는 것이 아니라 나라의 시민도 돼야 되고 나중에 이 사람들이 세금도 내야 되고 또 나라의, 나라도 지키는 군인도 돼야 되고 또 여러 가지 나라를 끌고 가는 중요한 자원인데 가정에서 잘 성장해서 나와줘야 되겠는데 가정에서 정상적으로 어, 양육을 할 수 없는 어, 이런 가정들 때문에 아이들이 생명을 잃어버리거나 인생이 잘못되는 것은 방치해서는 안 된다. 그래가지고 어, 이번에 이제 법이 이제 만들어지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어, 부모가 이혼해서 아이가 갈 데가 없으니까 에, 어떤 분이 이제 에, 입양을 해가지고 잠깐 기르고 있었는데 아이 부모 중에 어머니가 또 재혼을 해가지고 또 데리고 어, 이제 키워야 되겠다고 돌려보내니 가자마자 세 달 만에 그냥 죽어버린 거예요. 맞아가지고 아이가. 그러니까 그 잠깐 입양했던 그분이 얼마나 마음 아파하는지, 자기가 있을 때 너무나 아이가 잘 웃고 잘 놀고 밥도 잘 먹었는데 세상에 그렇게 예쁜 아이를 어떻게 때릴 수가 있느냐고 어, 그러면서 막 안타까워 막 우시는 거예요. 아니 자기 부모는 아이를 학대하는데 자기하고 아무 상관도 없었던 대신 부모였던 분이 자식처럼 막 눈물을 흘리면서 슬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부모가 된다고 하는 것이 이게 꼭 내 몸에서 나온 자식이어야 되느냐 이런 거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얼마나 자식을 키울 만한 의를 가지고 있느냐, 생명을 사랑하는 의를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앞으로는 이, 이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그런 그, 어, 사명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어린 생명들이 이제 잘 자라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신 분이고 하나님에게는 공의가 있으세요. 우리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의를 비추는 이 빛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또 정의라는 걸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는 의의 삶이 있어요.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고 그분을 바라보는 우리도 그분의 빛을 받아서 의로운 삶을 살 수밖에 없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의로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집니다. 불의한 사람은 하나님의 의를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생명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역사를 이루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다 의로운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고, 오늘 의로운 그런 삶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한 의로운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 말씀에 아주 의롭다고 이름 별명을 붙여놨어요. 의로운 사람, the righteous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 사람의 이름이 누군가 하면은 마리아의 남편이었던 요셉이라는 사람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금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이 탄생하시던 당시에 유대 사회에서는 처녀가 약혼해서 결혼하기 전에 임신을 했으면 돌에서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부정을 저질렀다, 공동체를 더럽혔다, 그래가지고 돌로 여, 여인을 쳐서 죽이도록 그렇게 율법에 되어 있는 거예요. 마리아와 요셉이 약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혼 날짜를 정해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어느 날 요셉이 충격적인 소식을 들어요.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는 거예요. 아니, 결혼도 안 했는데 어떻게 임신? 그러면 뭐 두 가지 경우밖에 없죠. 하나는 억지로 부모가 결혼을 시키니까 할 수 없이 끌려서 지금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 정말 사랑하는 다른 사람이 있는데 그걸 결국은 알지 못하다가 그냥 이렇게 결혼 전에 아이를 갖게 되었다. 그래서 요셉이 굉장히 괴로웠을 겁니다. 아, 그래서 조용히 이것을 끊어야 되겠다.
성경 말씀에는 이것을 조용히 끊고자 하여라고 하는 요 대목에 대해서 요셉을 굉장히 의롭다고 얘기해요. 왜냐하면 보통의 경우 사람들은 남의 사정보다는 내 사정을 먼저 생각하기가 쉽, 쉽습니다. 그게 인지상정입니다. 아니, 나를 속이다. 여기서부터 출발하기가 쉬워요. 아니지, 결혼하기로 약, 그리고 약속까지 해놓고 이렇게 다른 사람의 아이를 갖는 이런 법이 세상에 어딨나. 이래가지고 고발을 하고, 고발하면 끌려나가서 여자는 돌에 맞아 죽을 겁니다. 그리고 자기의 손해를 입힌 것에 대해서 배상을 요구하고 이렇게 다 할 수가 있고, 그렇게 한다 해서 요셉을 책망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오히려 요셉을 동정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냥 어? 살다가 어떻게 저렇게 악한 경우를 만났을까? 참 안 됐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의로운 사람인 것이 그렇게 하면 자기는 뭐 손해를 배상받을 수도 있고 억울한 것을 알려서 내가 참 억울하게 됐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는 있지만 자기와 사랑했고 결혼하기로 했던 마리아는 죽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리아 뱃속에 있는 생명도 죽어야 됩니다. 이걸 생각하니까 이 사람이 도무지 고민이 돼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마지막에는 조용히 끊어야 되겠다. 그러려면 핑계가 필요한데 그건 내가 저 여자가 싫다. 이 사람이 좀 변덕이 심하다. 자기만 조금 좀 모욕적인 얘기를 들으면 한 생명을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기가 좀 손해를 보고 여자를 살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에 조용히 끊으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 성령께서 역사하셨어요. 그날 밤에, 밤에 꿈에 요셉에게 나타나서 너와 결혼하려고 했던 그 마리아의 뱃속에 있는 아이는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시려고 지금 너의 결혼할 여인을 빌려서 하나님이 쓰시는 거니까 오해하지 말고 데리고 와서 아내로 삼고 잘 보호해주라 그래요. 그 꿈이 깼습니다. 보통 사람은 이게 웬 이상한 꿈인가. 꿈이니까 신경 쓰지 않을 텐데 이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에 아, 이것이 내가 생각하는 대로 맞나 보다 생각하고 한편으로는 오해도 풀렸고 그걸 또 믿고 그래서 아내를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는 아이를 낳을 때까지 잘 보호해줬다가 성경 말씀에 있는 대로 하나님이 명령해 주신 말씀대로 이름을 예수라고 붙여줬어요. 그러니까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요셉이 붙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알려주셨고 아버지인 요셉이 그것을 실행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마리아도 살리고 그 다음에 마리아 뱃속에는 예수도 살리고 이 일을 의롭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만약에 요셉이 의롭지 않고 불의한 사람이면 마리아는 생명을 유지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또 예수는 세상에 나오기도 어려웠을 거예요. 그런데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마리아의 생명도 지키고 예수의 생명도 지키고 나중에 헤롯이 아기를 죽이려고 또 어, 악한 어, 역사를 이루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또 꿈에 지시하십니다. 빨리 애굽으로 도망가라. 그래서 이 요셉은 또 꿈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을 또 잘 순종하는 사람 같아요. 즉시로 일어나서 아내와 아기를 데리고 애굽에 잠깐 피신했다가 나중에 돌아오게 됨으로 인해서 예수님과 마리아의 아주 강한 보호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였다. 이렇게 돼 있어요. 보통은 꿈에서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 고민하거나 주저하거나 계산해 볼 텐데 이 요셉은 주저함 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서 아내도 데려왔고 아이의 이름도 요, 예수라고 불렀고 나중에 이 마리아와 아기가 위험을 당할 때에 아버지로서의 자기 책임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구원의 역사를 아름답게 이루는 위대한 인물이 된 줄로 믿습니다. 제가 우리 노회 목사님들하고 한 번은 펜실베니아의 밀레니엄 극장이라고 뮤지컬을 하는 유명한 극장이 있어요. 거기는 일 년 내내 성경의 스토리만 가지고 연극을 하는데 전국에서 와서 예매로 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 그래 가서 봤는데 마침 예, Miracle of Christmas라고 그 이제 예, 크리스, 성탄절의 기적이다 이래가지고 이제 그, 아, 이 성탄절 스토리를 쫙 그, 예, 뮤지컬로 해주시더라고요. 한참 보다 보니까 요 대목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 대목이 나오는데 요셉이 막 고민하다가 아, 저 여자하고 결혼할 수가 없겠구나. 아이, 남의 아이를 가졌는데 어떻게 결혼하겠어. 그래서 조용히 끊으려고 그랬는데 아이 마리아 집 쪽에서 벌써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아니, 배가 이렇게 나오니까 동네 사람들이 다 알아챈 거예요. 아니, 저 처녀가 결혼하기도 전에 왜 배가 이렇게 나오느냐 그러니까 처음에 뭐 살이 쪄서 배가 나옵니다. 뭐 이렇게 계속 둘러댔는데 이게 안 되잖아요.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아이가 틀림없다. 이거. 아버지가 누구냐 그러니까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셉이어야 되는데 요셉 당신 맞냐 그러니까 이 사람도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아, 이러니까 이거는 누가 봐도 부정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리아가 끌려 나옵니다. 마을 안에 끌려 나와가지고 재판관이 서가지고 돌로 쳐서 죽여야 된다. 아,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는데 요셉이 탁 나타나요. 내 아이입니다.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기 아이라고 탁 하얀 거짓말을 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죽이려다 이 사람이 결혼할 사람인데 자기 자식이라는데 왜 죽여요? 조금 일러서 그런 거지. 어차피 자기 자식을 낳을 거니까. 아, 그러면 죽일 수 없다. 이래가지고 마리아를 탁 구해가지고 탁 나가는데 관객들이 막 박수를 치는 거예요. 거기서. 의로운 일을 했다 이거죠.
그리고 나중에 헤롯이 아이를 죽이려고 막 또 베들레헴에 군사들을 막 보냈는데 잠을, 잠에서 깨자마자 갑자기 요셉이 빨리 가야 된다고 막 서두릅니다. 아니 아침도 안 먹었는데 빨리 서둘러야 된다. 아, 나귀를 태워가지고 이쪽 무대 끝으로 쫙 나가니까 군사들이 저쪽 무대에서 쫙 들어오잖아요. 아, 이거 얼마나 속이 막 조마조마한지. 물론 이제 드라마 다 해서 한 거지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곧이곧대로 순종하는 사람이니까 목숨도 구하고 인생도 구하고 생명도 구해요. 이걸 보고 성경은 의롭다고 말하는 거예요. 거기에 따지고 계산해보고 뭐 이렇게 저울질해보고 그러다 보면 다 죽는 거예요. 그 순간, 위급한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붙잡고 절대 순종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의롭다고 말하는 거예요. 거기에 두 번 고민하지도 않습니다. 또 생각해보지도 않습니다. 주님의 뜻이 떨어지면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살리기 위한 길이다 생각하고 바로 순종하고 움직이니까 하나님이 그를 위대한 일꾼으로 사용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 절에 보면 로마서를 보내면서 사도 바울이 그거를 로마에 전해줄 사람, 이 전달자를 한 사람을 선택하는 얘기가 나와요. 그 로마서가 열여섯 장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맨 마지막 장에 이 편지를 갖고 간 사람이 누군지를 설명해주고 있는데 이름이 뵈뵈입니다. 어, 한국에 가니까 전도회 간 꼭대기에 기도실이 많이 있는데 룸 이름을 다 이름을 붙여놨는데 뵈뵈라고 딱 붙여놨더라고요. 야, 여기는 뵈뵈 같은 사람 기도해야 되나 보다. 그런데 이게 여자분입니다. 겐그레아 교회 집사예요. 그 겐그레아가 어디 있느냐면 고린도에 있어요. 고린도 근처에 있는데 고린도가 어디냐면 지금의 그리스 남쪽 지역이 고린도라고 해요. 그런데 로마는 지금 이태리 있잖아요. 얼마나 먼 거리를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이 그거를 딱 숨겨가지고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전해줘야 되는데 그 고대 시대에 이천 년도 전에 남자들도 가기 힘든 그곳에 여인에게 그걸 맡겼다는 것은 사도 바울이 겐그레아 교회의 집사로 수고하고 있었던 이 뵈뵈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절대적인 신임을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그런데 로마서 십육 장 이 절에 이렇게 써있어요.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뵈뵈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이게 로마서 십육 장 이 절에 그대로 적혀 있어요. 얼마나 훌륭한 종이었으면 나한테 하는 예절을 이 사람에게 다 해줘야 되고 이 사람이 필요하다는 건 뭐든지 다 들어줘라. 왜냐하면 교회와 주의 종을 보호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로마, 로마 교회교인들은 아멘 하고 그대로 다 대접하죠. 그가 얼마나 열심히 보호자의 역할을 잘했습니까? 이렇게 사도가 절대 신임에서 제일 중요한 이렇게 서신은 그 고대 시대에 기독교를 박해하는 사람도 있고 핍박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걸 피해서 가져가려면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그런데 이 뵈뵈만큼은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거나 불의가 없고 속이는 사람이 아니다 생각해서 이, 의, 이 뵈뵈의 의로움을 인정해서 사도 바울이 맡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의로운 사람이어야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나라도 지키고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 보호자 역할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불의가 들어와 있으면 속이는 자가 되고 거짓이 틈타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에 의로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정직한 자가 되어야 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직한 자가 되어야 되고 의로운 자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죄와 사망과 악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를 맺고 뿌리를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기도를 우리는 주기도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면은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대목이 있어요. 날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다만 악에서 우리를 구해달라는 거예요. 그럼 다만 악이 뭐냐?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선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닙니다. 세상에는 악한 사람도 있어요. 선한 사람들 속에 꼭 가라지가 짝한 사람이 있어요. 모두가 다 정직하게 자기 책임을 잘하고 자기 의무를 잘하는데 그중에는 속여서 빼앗고자 하는 사람들이 꼭 숨어 있어요. 이런 사람 만나면 사람의 생명이 위험해집니다. 큰 환난에 빠지게 돼요. 인생이 망가지기도 하고 가정이 망가지기도 하고 자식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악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일용할 양식을 구할 것처럼 날마다 하나님 우리 곁에 악한 자가 내 옆에 다가오지 않도록 저를 지켜달라는 기도를 날마다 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르친 기도입니다. 근데 우리는 날마다 먹을 거 주세요, 입을 거 주세요 이런 것만 기도하지 악한 자가 와서 내 곁에서 나에게 예, 고통을 주지 않게 해주십시오라는 기도. 주님은 우리가 악한 자에게 혹시나 고통받고 또 악한 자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날마다 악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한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구약시대 사무엘서에 보면 도엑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도엑. 이름이 도엑입니다. 이 사람 누구냐면 사울 왕의 신하예요. 사울 왕이 악령이 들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다가 다윗이 노브라는 곳으로 도망갑니다. 근데 노브는 제사장들이 사는 마을이에요. 팔십 명의 제사장들이 살아요. 어, 제사장의 가족들이에요. 다윗에게 먹을 걸 줬는데 다윗이 도망가면서 거기에 있던 골리앗을 때려 죽이고 골리앗의 투구와 칼을 거기다 보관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걸 다시 달라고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도망갔는데 사울이 그걸 알고 쫓아왔어요. 그리고는 화가 나서 여기 제사장들 다 죽이라 그러니까 사울을 따라온 신하들이 아무도 못 죽이는 거예요. 죽여라! 못 죽여요. 이런 주의 종들을 어떻게 죽입니까? 도엑이 제가 나설게요. 그래서 도엑이 팔십 명을 다 죽여요.
그 중에 하나 마지막에 살아남은 아비아달이 도망쳐서 나중에 제사장이 됩니다. 다윗에게 가서. 그런데 이 악한 도엑 때문에 사울이 망합니다. 악을 행했잖아요. 불의한 자가 그 앞에 있을 때 도엑이 안 나섰으면 결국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도엑이 나서는 바람에 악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사울도 망하고 도엑도 망하고 하나님은 다윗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성경 속에도 악한 사람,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이 꼭 껴 있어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한 하나님의 주님의 제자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고 스스로 멸망당하잖아요. 의로운 사람은 어둠의 순간, 어둠의 형편 가운데서도, 거짓의 형편 가운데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인생을 지키고 생명을 지키는 순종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의로운 사람을 주님께서 찾으시는 거예요. 헤롯이 예루살렘 교회를 핍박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안디옥으로 다 짐 싸서 피난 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와 예수님과 동고동락했던 열두 사도는 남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까지 다 도망가면 누가 예루살렘에 있는 교인들을 돌볼 것이냐. 그래서 하나님은 예루살렘 교회도 축복해 주셨고 안디옥 교회도 축복해 주셨습니다. 의로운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고 오늘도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는 노아도 의롭다고 그러고 아브라함도 의롭다고 했고 욥도 의로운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성도들이 다 의로운 자의 칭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이 예수님에게 끌려왔습니다. 율법에 이런 자는 돌로 쳐 죽이라 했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예수님이 땅에 글을 쓰시고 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여인을 치라. 먼저 증인이 치게 돼 있어요, 율법에. 그러면 나머지가 돌로 던지면 맞아 죽습니다. 그런데 자기들도 다 간음한 죄가 있는 사람들이니까 못 던지는 거예요, 이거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이 여인을 쳐라. 다 돌 놓고 도망갔어요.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그날 죽을 수밖에 없었던 여인이지만 예수님은 의로우신 분이기에 의로운 분을 만났던 여인은 생명을 건졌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또 범하면 또 죽을지 모르니까 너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죄로 만연하고 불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이 의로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의로운 자의 면역을 통해서 불의를 물리치는 거예요.
어린, 어릴 때에 부모를 잃어서 고아가 된 분이 있어요. 그런데 장로님 가정에서 아들로 입양을 했어요. 어릴 때. 물론 이제 장로님 되시기 전에 집사님 때인데 별로 집안이 넉넉한 분도 아닌데 자기 자식들도 있는데 불쌍하다고 아들을 삼으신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키우는데 자기 자식보다 공부를 더 시키는 거예요. 이 아들을. 이 아들이 나중에 목사님이 됐어요. 그래서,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분도 장로님도 되시고 은퇴도 하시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항상 궁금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자기 자식을 좀 더 공부시키고 싶은 마음이 들 것 같은데 어떻게 입양한 자식을 더 공부를 시키시게 되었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그 장로님이 저는 그 자식이나 그 자식이나 다른 자식이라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 다 같은 자식이라고 생각했지 한 번도 다르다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 이분이 마음이 이런 분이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구나. 그 아드님이 목사님이 돼가지고 목회를 잘 하시더라고요. 존경스럽잖아요. 여러분, 의로움이 있는 삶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쓰임받을 때 의로운 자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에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모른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오늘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의로운 삶 가운데 녹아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연약하고 죄 많은 자들이오나 우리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하고 하나님의 의로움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성도들이 세상을 밝히는 의로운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